오늘은 식이요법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선은 암을 진단받고 난 다음 시작하는 식이요법이 과연 현명한 선택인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상당히 많은 암 환우분들이 암 진단 후에 식이요법은 필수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는 암 진단 후에 식이를 제한하는 것은 암 치료를 방해한다 하는 그 양쪽의 이론이 매우 팽팽합니다. 실제로 우리가 암 진단 후에 가장 많이 하는 시도 중에 하나가 좋은 병원을 찾는다, 좋은 주치의를 찾는다, 뭐 이런 것들은 당연히 하는 거지만 그 이외에 가장 많이 하는 시도가 식단 바꾸는 겁니다. 그런데 이 식단 바꾸는 방법이 거의 대부분 여기 보시다시피 암 환자한테 나쁜 음식이 뭐더라, 그 다음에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이 뭐다, 또 어떤 음식은 암 성장을 촉진한다, 또 어떤 거는 뭐 해독을 해야 된다, 면역을 증강해야 된다, 그리고 유기농을 먹어야 된다, 뭐 이런 식의 여러 가지 생각들을 많이 하시게 되죠. 그래서 결국은 고기는 먹으면 안 되고 인스턴트는 안 되고 당분도 안 되고 뭐 소금도 피해야 된다 그러고, 결론적으로 거치고 거치고 가다가 보면 유기농, 현미, 채식으로 귀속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런 현상은 국내 환우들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사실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게 인터넷이고 정보가 워낙 많다 보니까 외국도 비슷합니다. 이거는 이탈리아에서 조사해서 2018년도에 발표한 건데 1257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 거기에 보면 56% 반 이상이 암 진단 후에 음식을 바꿨다. 그런데 주로 하는 것이 술 안 먹는 거, 붉은 고기 피하는 거, 가공육 피하는 거, 단 음식 피하는 거, 뭐 이런 순서대로 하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한 15%에서는 특별한 가령 예를 들어 뭐 거선식이라든지 저탄고지라든지 그런 식의 식이요법을 도입을 합니다. 그런데 이 논문의 결론은 뭐냐 그러면 결국은 암 진단을 받고 음식을 바꾸는데 하는 방법이 거의 인터넷에 써 있는 정보를 종합해서 특별한 전문가의 도움이 없이 자기 스스로 무분별하게 하기 때문에 해로움이 더 많더라. 그런데 막상 하면서도 항상 갈등을 느낍니다. 아, 이게 진짜 제대로 된 거냐? 맞아? 뭐 이래서 불안과 혼란을 야기하더라. 그런 얘기고요.
이 논문은 아마 그 시드니에서는 그런 게 있는가 봐요. 암 생존자 지원센터라고 제가 이제 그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대로 해석을 하면 조금 달라져서. 그래서 암 치료를 다 마친, 무사히 마친 생존자들의 생활을 관리해주는 그런 데가 있는데, 암 치료를 마치고 완치 의지로 이제 등록을 해서 음식이나 생활을 관리를 받는 거를 얘기를 하겠죠. 거기에 보면 식습관에 관한 설문지와 더불어 3일간 어떤 음식을 먹었는지 뭘 먹었는지를 식사 일기를 작성하고 난 다음에 이제 등록을 하도록 했습니다. 그래 했는데 520명, 그리고 90% 이상의 환자가 설문지를 작성하고 식사 일기를 한 54%가 작성을 했습니다. 대개 이제 이 대상자의 연령은 57세가 평균이고 68%가 여성입니다. 대개 이제 이런 일을 할 때는 여성분들이 좀 잘 하지요. 그리고 이제 암 종류는 유방암 41%, 대장암 31%, 혈액암 17% 이렇게 되는데 55%는 암 진단을 받고 난 다음에 음식을 바꿨다. 역시 이제 야채 과일을 늘린다, 붉은 고기를 피한다, 당분을 피한다, 지방질 안 먹는다, 유제품 안 먹는다 하는 뭐 그런 식이고, 그 다음에 이제 건강식품을 어느 정도 섭취하느냐 하는 거에 대해서는 안 먹는 사람도 있지만 한 8가지도 먹는 사람들도 있고 평균 2가지 정도는 먹고 있더라. 그래서 굉장히 적극적인 사람과 소극적인 사람이 섞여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3일 식사 일기를 영양 전문가에게 의뢰를 해서 분석을 해봤더니만 20%에서는 야채가 권장량보다 부족하더라. 이게 놀랍지 않습니까? 전부 야채를 많이 먹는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일기를 적어보니까 실제로 적게 먹더라. 40%는 과일이 권장량보다 적게 먹더라. 사실 이게 이제 굉장히 큰 맹점인 거죠. 이게 뭐냐면 자기가 알아서 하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들일 거고, 여기서 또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어떤 치료에는 분명한 목표가 있어야 됩니다. 질병을 치료하는 목적과 건강을 증진하고 유지하는 목적이 있을 때는 방법이 다르다는 거죠. 그런데 식이요법의 목표를 건강 증진이나 유지가 아니라 질병 치료라고 착각을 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항암 치료도 암을 치료하는 거고 식이요법도 암을 치료하는 거라고 인식을 해서 실행하는 것. 이게 아마 가장 큰 오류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질병 치료를 하니까 내가 좀 힘들고 무리하다는 생각이 들어도 도전을 하는 정신으로 하게 되죠. 적극적인 사람일수록 적극적인 식이요법을 하고 음식을 이것저것 제한을 많이 하고 피하고 이러다 보니까 결국은 부작용이 일어나서 영양실조가 발생을 하게 되더라는 얘기죠.
암 환우에게는 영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암 환우한테 영양실조가 어느 정도 생기느냐, 이 세계적으로 논문을 전부 다 쭉 모아봤습니다. 이게 제일 위에 프랑스, 스페인, 독일, 브라질, 네덜란드, 뭐 제일 밑에는 이제 한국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암 환우들의 영양 상태에 대한 조사를 해봤더니만 세계적으로 보면 차이는 많이 있습니다. 20%에서 70%가 영양 부족이라는 그런 논문들이 많습니다. 즉, 암 환우는 영양에 대한 문제가 굉장히 크다. 특히 소화기암, 두경부암, 간암, 폐암에서 영양 부족이 다른 암보다 더 자주 생기더라. 그래서 암 환우한테는 암 투병 중 영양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 이런 현상이 왜 생기느냐? 암은 소모성 질환입니다. 암 그 자체가 우리 몸의 영양분을 다 흡수하고 사용하고 교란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요즘은 뭐 그런 암 환우분들이 별로 많지는 않지만 암 악액질, cancer cachexia라는 그런 진단까지 있습니다. 즉, 암이 걸린 사람은 많이 마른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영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이 치료의 순서입니다. 우리가 치료를 하는데 모든 일을 한꺼번에 다 할 수는 없습니다. 치료에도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암의 주력부대, 주 덩어리를 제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제거를 하고 난 다음에 남아있는 미세 잔존암, 즉 잔당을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까지가 이제 대학병원에서 하는 표준치료의 일이죠. 그 다음에 이제 재발 방지가 굉장히 큰 숙제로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이 주력 부대 제거와 주변의 잔당, 미세 잔존암을 없애는데 필히 거쳐야 될 단계가 수술 항암 방사선입니다. 그런데 수술 항암 방사선은 매우 공격적이고 파괴적입니다. 편안한 암치료 없습니다. 정말 고통스럽습니다. 그거를 잘 극복을 해야 됩니다. 워낙 공격적이고 파괴적이라서 부작용은 피할 방법이 없습니다. 사실은 이 부작용 때문에 겁이 나서 많은 암 환우들이 항암 치료를 받는 것을 주저하고 기피하고 심지어는 정말로 도망가는 그런 암 환우분들도 있으세요. 결국은 그 부작용이라는 게 소화 기능도 떨어지죠. 입맛도 없죠. 그 다음에 점막염, 입안이 다 해져서 입이 깔깔하고 뭐든지 먹으면 화끈거리고 아프고 미각도 변하고 평상시엔 좋아하던 거 냄새만 맡아도 구역질 나지요. 그 다음에 또 심리적인 압박감이 굉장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실제 이것만으로도 음식을 섭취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런데 여기에 제한적인 식이요법을 하게 되면 급속도로 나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암 진단받고 적극적인 암 치료를 할 때의 식이요법은 이런저런 음식을 피하는 게 아니고 피하지 않아도 제대로 먹지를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제대로 먹도록 하는 것이 1단계의 식이요법의 큰 원칙입니다. 그런데 먹을 수 있으면 해로운 거는 가급적 피하자 하는 것이 항암 치료 중에 우리가 해야 될 식이요법의 대원칙입니다. 항암 치료 중에 음식 종류를 제한하는 식이요법은 영양실조를 초래하는 지름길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럴 때 할 수 있는 게 뭘 어떻게 잘 먹도록 할까? 점막염이 있어서 입이 아프지만 어떻게 하면 잘 먹을 수 있을까? 또 항암제 부작용으로 속이 느글거리고 비위가 뒤집어지지만 어떻게 하면 그런 상태에서 음식을 잘 먹도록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방법에 대한 생각을 하는 것이 우선이다. 이런 것 저런 걸 피하는 게 우선이 아니다. 내가 잘 먹어야 버틸 수 있는 생존의 목표인 식이요법을 해야 된다. 건강을 목표로 하는 식이요법은 영양실조를 초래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항암 치료 중에 음식은, 식이요법은 부작용을 극복하는 식이요법이다. 항암 치료 후의 식이요법은 우리가 재발 방지를 위해서 하는 건강한 신체를 만드는 식이요법이다. 이 두 가지가 분명히 다르다 하는 점을 꼭 기억하시면 영양실조에 빠지는 오류를 범하지 않으실 겁니다. 꼭 기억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